자, 태니의 캐리어를 찾아라. 캐리어 맡길 때 티켓에 이 벨트 번호 뜨잖아요. 근데 여기는 너무 항구가 복잡해서 그런 게 따로 기재가 안 돼 있더라고요. 어, 그런데 저희가 그래서 또 항구라서 그런지 도착편이 많아서 화면에도 이미 지나갔네요. 저희가 타고 온 비행기는 지나가서 어, 짐을 찾을 수가 없어. 어딘가에 있긴 있을 텐데 왜 안 보이냐고. 아, 호치민이 허브 항공, 허브 항공이구나. 허브 항공이 아니지. 허브 공항이지. 전혀 몰랐어요. 저기에는 있어야 하는데 어딘가에 있겠죠. 아, 가은이가 가방 지금 찾았거든요. 뭐 그 옆에는 뭐 제 거 있겠죠. 라라라랄라. 이제 그랩으로 택시 잡고 호텔로 가겠습니다. 이거는
맞네, 맞네.
응. 야, 우리만 안 찾아갔는갑다. 우리 꼴찌였네.
봐라, 그때도 밤에도 이랬다고. <laughs>
<laughs> 그거는 근데, 아니, 지금은 그래도 돼. 지금은 자유여행이니까. 근데 그때는 에어텔 반 패키지였기 때문에 그러면 안 되는 거야.
혼자 찍고 있나?
알겠어? 찾았습니다. 무사히 찾은 거 맞나요? <laughs> 어, 무거워.
계속 그 카메라 들고 있으니까.
하, 끊을게요.
우리 절로 가야 되나?
아, 그랩, 그랩택시 직원분이네.
가방도 겁나 많아. 그러니까 여기 비, 그랩 픽업 위치라니까 아무거나 타면 안 돼.
여기가 그랩 택시 포인트네요. 아까 보여드린 대로 건너오시면 되고요. 우리가 절로 가라고? 어, 어, 오케이.
우리 짐 내려야 되는데.
Hello. So many luggage. <laughs> I'm so sorry.
No problem.
Oh, thank you so much.
벌써 도와준 사람은.
그랩 택시 직원분이 따로 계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캐 갖다 놔야지. 역정을 뜬 냈었네. 아유, 모르겠다. Thank you. 야,
야, 영어가 잘 통하네, 이 나라는.
가은아, 너 그렇게 카트 버리고 가면은 인성 논란 생긴다고.
네. 왜요? 저 다 전지 버리고 갔네. <laughs> 여기 근데 관리해준 사람이 있네, 근데 맞지?
관리해주는 사람이 직원분이,
음, 통화 다 해주셨고요.
직원분이 계셔서 너무 좋은 것 같아.
네, 통화도 해주시고, 짐도 다 들어주시고.
다른 데 내려온 거 우리 가봤을 때 없었잖아.
음.
나트랑이랑 맞잖아. 나트랑에서도 없었고 달랏에서도 없었고 다낭에서도 본 적 없었는데.
어, 저 다낭에서는 저 이렇게 했어요.
그랩택시 직원분이?
아, 지금 분이 하진 않았어요.
그러니까
음, 음.
좋은 것 같아. 자, 저는 이제 시내에 있는
조비알 호텔. 그 가성비
조비 가성비 호텔 조비알 호텔로 이동하겠습니다. 이십 분 정도 소모될 예정이고요.
시내에 위치한
어, 그랩 택시비 얼마나 잡혔나요?
백십 동. 아, 야, 야, 십일만 동.
아니지. 십일만 동. 십일만 동이고, 그 계산하시는 법 알고 계시죠? 봉 하나 떼고 나누기 이 해서 한 오천오백 원 정도 계산하시면, 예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열어주세요. 라라라랄라, 라라라랄라, 라라라랄라. 작지만 있을 건 다 있습니다. 깔끔하네요.
에어컨 좀 빨리.
어, 맞네. 여기 시내 호텔 얼마라고요?
칠만.
칠만 원. 그렇게 싸진 않대. <laughs>
그런. 아니, 여기 호텔에서 이 룸이 가장 큰 방이에요.
어. 아, 진짜? 이게 뭔데?
다른 거는 스위트.
아니, 디럭스 룸이야? 스위트? 아, 근데 스위트 치고 너무 작은데. <laughs>
근데 다른 데는 더 작으니까.
자, 창밖 view를 보여드릴게요. 바로 앞에 코지 미드나잇 호텔 보이고요. 또 마사지 스파가 많습니다. 그래서 밤에 저녁 먹고 나가서 스파하면 될 것 같아요.
Wow! Buko Halo. The weather's very warm. You have an ice cream.
요, 욕실은 깔끔하게 돼 있네요.
밑에 보면은
저는 눕방을
익스트라 휴지랑 드라이기도 있고요. 일단 조금 옷 갈아입고 나가봐야 할 것 같아요.
할까요?
아, 그럴까? 우리 친구 좋아하는 리찌 파네, 리찌. 나중에 망고도 사가자.
합니다.
아, 진짜요? 택시 탔으면 큰일 날 뻔했네.
그죠? 아니 오늘 야 한국보다 덜 덥다니까.
아, 그래, 내가 그래 얘기했잖아. <laughs> 캄 다운.
제가 너무 오버했나요?
예.
아 여기가 피자 포피스고요. 오늘 저녁 여기서 먹을 생각.
어디?
피자 포피스. 피자 커피.
아, 예.
배달 시켜도 되고요.
아니, 여기서 사, 사가면 되겠네.
여기서 우리 가까우니까.
야, 삼백오십, 아까 호텔에서 삼백오십 밀리리터라 했잖아.
아니 파스타도 맛있어요. crab 파스타가 겁나 맛있대요. 미쳐 미쳐.
미안, 미안, 미안. 아, 더위 먹었다.
선생님 네, 이쪽입니다.
미안. 뭐가 맛있다고? 야, 미안한데.
Crab 파스타가 비린 맛이 안 나고 맛있어.
어. Crab?
Crab.
Crab이면 비싸겠는데?
그냥 게살 좀 발라서 넣으신 넣은 것 같아요. <laughs> 어.
<laughs> 오양맛살. <laughs> 역시 베트남답게 스쿠터 때문에, 오토바이 소리 때문에 정신을 못 차리겠어요. 아, 여기 금은방이 이제 시작됐네요.
여기가 벤탄시장이에요. 벤탄시장.
자, 저기가 뭐라고요?
벤탄시장.
벤탄시장. 뭐를, 뭐가 유명하죠?
그냥 건어물 그런 거 다 시장 같이 팔고.
음, 음. 근데 되게 시내가 좀 규모가 작아서 하루 만에 다 볼 것 같아요.
거의 달라필인가요?
달, 달라, 나트랑?
매연 많은 달라필. 아, 아 맞아 맞아.
나트랑 시내필? 좀 저희가 환전을 해왔거든요. 저희가 일단은 삼백 달러만 먼저 환전을 했어요. 근데 오늘 팔월 구일자 환율로, 어, 저희가 이제 네이버 검색을 해보면은 칠백오십만 한 동이 나오는, 오십만 동이 나오는데, 한, 어, 금은방에서 그 너무 줄이 많이 서서 옆집 가서 했고요. 칠백육십이만 구천 동 환전 우대 받아서 환전 완료했습니다. 이거는 베트남 동지갑이고요. 베트남이 이게 <laughs> 단위가 커서 되게 헷갈리잖아요. 근데 이게 스티커가 붙여서 나오면 되게 좋을 텐데 이게 직접 붙여야 해서 너무 귀찮아.
셀프입니다. 제가 다 만들었어요.
응, 이게 너무 짜증나.
근데 엉망했어.
그래서 이렇게 금액별로 기입해놓고 빼서 쓰시면 돼서 되게 필수템. 여기 보시면은 이런 거 막 고수 빼주세요 이런 거 있잖아요.
내 식당인데.
벌써 나왔나요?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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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에 촬영은 가로. 못된 손.
뭐, 그게 뭔데?
유튜브에 촬영은 뭐라고요? 자, 메뉴가 나왔습니다. 네, 보여드릴게요.
숟가락 없어요?
일단은 날씨가 너무 더워서 타이거. 동남아오면 또 타이거 먹어야지.
응, 잘하네. 내 없어도 잘하겠다.
그 혼자서 먹방하는 거 못 봤나?
응, 밥. 자, 먹는 거 알려주세요.
자, 본인 마음대로 숙주 좀 넣으시고요.
이거 넣으면 되나요?
넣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거 스리라차, 스리라차 기호에 맞게 넣으시고요.
레몬그라스, 레몬그라스는.
그 다음에 이거는 소야빈 소스. 또 조금 개인의 기호에 맞게 넣으시고요.
옛날 에어컨 없는 데서 먹다가 여기서 먹으니까 좋네.
어, 여기 야외가 아니라서 너무 시원해서 좋아요.
아니었으면 내가 계절하잖아.
안 들어왔지? 그럼 안 들어왔지?
응, 니도 안 들어오나? 이번에는 첫, 음, 맛있는데.
맛있나? 근데 나는 후추를 좀 후추 서머, 태니는 서머란다.
이건 안 넣지, 태어나.
블로그 버릇이 있어가지고.
썸머로 해라. 아, 썸머 하면 안 되지.
야,
차라리 썸머로 살리지 그랬나?
아니야, 서머 너무 많아.
아, 그래?
개성이 없어.
이 영어 이름이죠, 썸머.
응.
그때 왜 근데 썸머로 짓게 된 계기가 뭐야?
그거? 궁금하나, 이제 와서.
응.
내가 여름에 태어났잖아.
아, 그래서 썸머가. 음, 사장님 생일이네.
참고로 저 내일 생일이에요.
어. 어, 고마워. 야, 내일 무인에는 케이크 없, 없을 건데. 어떡하지?
야, 근데 네가 미리 케이크를 사갖고 내한테 깜짝 이벤트를 해줘야지.
그럼 오늘 사가자. 사서 저녁에 하면 되잖아.
자, 저는 다 때려놓고 먹는 걸 좋아해서 <laughs> 사실 매콤한 걸 좋아해서. 근데 고수는 못 먹어요. 고수는 out. No out.
이거는요? 레몬그라스는.
아, 그래도 저 시큼한 거, 이렇게 얼큰한 거에 좀 시큼한 거는 안 어울리지 않습니까? 조합이 저는 아니라 생각합니다.
아, 약간,
그래서 이제 먹길게요. 저는
이거가 어떻게 태어나 그거가? 응, 그거.
라임이다, 라임.
똠양? 똠양? 아, 라임이가.
라임이고요. 아, 좀 조용히 좀 하세요. 자, 저는 대짜 시켰고요. 그쪽은 레귤러 시켰습니다.
똠양꿍은 뭐 넣는?
그러면은 쌀국수 먹고 어디 갈 거야?
성당.
그놈의 성당은 맨날 누르고 성당이고.
그럼 어디 가고 싶은데? 말해봐.
우리 거기서도 성당 갔잖아. 저기 어디야, 저기. 칭따오도 성당 갔잖아.
달라. 그건 뭐 그거밖에 없는데 어떡해. 다 가는 곳인데, 거기는. 필수 리스트란 말이야. <laughs> 일 번.
알겠다, 가자.
그러면 또 간다. <laughs>
아니, 이쁘다, 성당이.
그래, 이쁘긴 해. 형, 그 포토, 포토존 있단 말이야.
이쁘면 간다. 응, 진짜네. 봐봐봐.
맛있지?
아니,
많이 맛있다고.
칭따오에서도 성당 갔지.
유럽에서는 맨날 다니는 게 성당이고.
유럽에서 성당 갔지. 유럽은 치고. 야, 나트랑에서도 성당 갔지.
응.
근데 베트남은 인구의 칠십 퍼센트가 불교를 믿는 나라야. 십 퍼센트만 로마 카톨릭 믿는 나라야.
진짜? 네 얼굴 나오고 있네.
음, 먹방.
근데 왜 이렇게 성당이 많은데? 역사소녀님께서 좀 얘기 좀 해봐라.
아니, 우리가 성당만 찾아간 거 아니가?
일 번이라니까? 일 번. 가야 할 곳 일 번.
아, 김치 있으면 좋겠다. 니네 김치 좋아하는 거 아나?
응, 알지? 니 한식 좋아하잖아. 자, 그러면은,
응.
여기 숟가락 안 주나?
달락해.
알다.
아니, 국물 좀 더 먹자.
그니까. 마시라는 건가? 국물을? 다른 사람들도 원래 안 마시네. 안 먹네.
아니, 내 달락해.
보세요. 내가 거짓말 아닌지.
근데 별로 안 덥다고 생각했는데, 아까 한잔한다고 잠깐만 밖에 있었는데, 땀이 비 오듯 흐르는 거 있죠.
그니까. 이 말한 거 흰, 마리암마 힌두 사원 말하나?
등신불?
어,
불교 사원?
음, 알다.
그렇게 하얀 거 아니다. 그것도 이쁘네.
그니까.
힌두교도 믿는가 보네. 믿는 사람이 이렇게 그러네. Excuse me, can you give me two spoons, please?
이거 맞지?
Yes, have a spoon inside. <laughs> Sorry.
아, 안 열리던데. 이게 열면 더 쏟아질 것 같더라.
근데 여기는 베트남 사람들은 핑크색을 왜 좋아하노?
그러니까 촌스럽게.
다 핑크 성당이네.
어, 여기서 골라봐봐. 골라봐봐, 여기서부터.
<coughs> 아니, 그 핑크 성당 가자.
할 거 없대.
응.
가서 콩카페 가자.
이 콩카페 별로 안 좋아하잖아.
왜? 맛있잖아, 코코넛 커피.
그래, 가자.
일단 한 잔 해야지, 저녁에 밤새지.
그래. 근데 콩카페가 여기 물가에 비하면 되게 비싼 거지.
응. 응, 우리 그 얘기 그때 했던 것 같은데?
응, 그러니까.
오천 원인가, 그랬나?
아니, 삼천 몇백 원이란 말이야. 근데 막 쌀국수 한 그릇에 얼마나 하잖아.
비싼 거지. 사천 원 아닌가? 천오백 원.
아니다. 이거 얼만데?
어, 오백오십. 아, 구백구십. 이거는 구백구십.
아, 이거는 별로 안 싸네.
구만.
이게 육천 원이네.
그니까.
별로 안 비싸네. 안 싸네.
응. 한, 한국 가격인데?
많이 올랐나? 호치민은 비싸나?
한국 가격.
어.
응, 호치민 안 싸다더라.
아, 저 이거 지금 첫 끼거든요.
야, 숙소도 좋아라. 시내 다 비싸다, 이가.
응. 맞네.
응. 맛있는데, 근데. 시원한 데서 먹으니까 맛있는 것 같아.
근데 나 땀난다.
응. 이게 맛있어도 코로 들어가는지 입으로 들어가는지 모르겠다니까.
야, 내가 그때 말한 데는, 아, 내가 맨 처음에 가자던 가게는 오바마 분자였잖아.
응. 응.
근데 뒤에 봐봐봐.
클린턴?
클린턴, 클린턴 쌀국수다, 여기는.